팔 회입니다. 계속 반복하는 거니까 아, 능동, 수동, 완전 불완전 이런 건 틀리면 안 되고요. 이제 사월에는 완전 불완전 말고 능동, 수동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신경 써야 됩니다. 자, 또 해볼게요. 자, 또 하면 주어가 동사하다 그러면 능동, 수동? 능동. 주어를 동사하다 수동. 오케이. 이렇게 두 가지를 먼저 판단한다 그랬죠. 수동태 뒤에는 전투목 X. 그죠? 음. 자, 또 예외. 자, 수동태 뒤에 명사가 나오는 경우 두 가지 뭐? 오케이. 사형식 하고요. 오형식에서 사형식의 뭐? 그렇지. give, show 이런 동사들. 오형식에서 name, call, consider 얘네들은 뒤에 명사가 두 개 있었을 거니까 수동태가 돼도 하나는 남아있다. 그렇죠. 자, 수도 큰 비리. 자, 큰, 큰, 큰 consist of, be, belong to, re, resemble, a, appear. 반대말은 disappear, 어, so, suffer from, seem, seem, sa, sound, ha, have, let, let. 그렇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attached하고 attaching 나옵니다. 분사인 것 같지? 분사가 나오면 수식하는 놈이 주어예요. 그러면 주어가 뭐야, 여기서? 네? 주어가 뭐해? 요 attach의 주어를 찾으라는 얘기야. attach가 수식하는 게 뭐지? 어, cord, cord 앞에 있는 cord. 그렇지, cord. Cord가 무슨 줄기 같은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cord가 attach가 뭐예요? 붙이다. Cord가 붙이다. Cord를 붙이다. 를, 가, 어, 잘 모르겠다. 그럼 뒤를 보세요. The melon이 나옵니다. 명사 있니? 오케이, 명사 있어요. 그러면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 그래서 attaching 됩니다. 그죠? 자, 목적어에 있는 게 제일 중요한 거지. 자, 내려갑니다. 이 번. 자, 이 번은 별표. 이 번 별표 하시고, 자, attribute라고 나옵니다. attribute. 자, 어, 보니까 앞에 to는 어디에 걸리는 거냐면 allow에 걸리는 거네요. Allow가 무슨 동사더라? 오토 동사죠. 오토 동사예요. 자, allow 목적어 to부정사야. 자, 해석 어떻게?
가 하도록 이렇게 합니다. 하도록, 하도록 허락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ought to 동사는 항상 이 목적어가 주어 역할을 해주고 여기 to부정사가 동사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 둘의 능동관계, 수동관계를 보는 겁니다. 그럼 목적어가 지금 뭐예요, 여기서? 목적어가 이 to의 목적어는, 아니, to의 주어 역할을 해주는 거는 The contemporary Italian art historian Vasari라는 사람이죠. 그지? 오케이. 그럼 바사리가 attribute 하느냐, 바사리를 attribute 하느냐, 이걸 찾으라는 얘기네. 자, 여기서 attribute라는 단어 알아야죠. attribute, 이거 세, 세 개 같이 오는 거죠. distribute, contribute. 자, 여기에 선정사 distribute to, contribute to, attribute A to B. 세 가지. 첫 번째 뭐야? Attribute. 밑에가 contribute. 기여하다. 그렇지. Distribute. Distribute. 어? 뭐예요? 분배하다. Distribute. 분배하다. 제일 중요한 건 attribute입니다. 얘가 잘 나오니까 반드시 외워야 돼요. attribute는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죠. 탓으로 돌리다입니다. 시험이 엄청 잘 나오니까 attribute 외워야 돼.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됐나요? 자, 이게 안 좋은 거면 탓으로고요. 만약에 좋은 거면 이 탓 대신에 뭐라고 하냐면 좋은 거면 덕분, 덕분, 덕분으로 돌리다. 이렇게 합니다. 됐나요? 응. 자, 봐봐. 그럼 바사리가 바사리가 탓으로 돌릴까? 바사리를 돌릴까? 모르겠죠? 네. 그럼 어디 봐야 돼? 뒤를 봐야 돼. 그렇지. 뒤에 갑니다. 뒤에 보세요. 목적어 있니? 뭐? 어, 목적어 뭐야? 목적어 뭐예요? Her요? To her 이렇게 묶이는 거잖아. 목적어 있니?
그지? 어, 그렇지. 목적어가 얘야, 얘. The development of the controversy, conversational portrait까지가 이게 목적어인 거야. 근데 목적어 왜 뒤로 갔어요? 어쩌면 뒤로 가? 어떻게 되면 뒤로 가는 거야? 뚱뚱해지면 뒤로 가는 거야. 어? 덩치가 뚱뚱해지면 뒤로 가는 거야. 뚱뚱해지면 뒤로 갑니다. 자, 여기 to her보다 뒤에 있는 목적어가 너무 뚱뚱하니까 이게 뒤로 보낸 겁니다. 그렇죠? 그럼 목적어가 있는 거 없는 거야? 있는 거야. 그럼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이죠. 그러니까 be attribute 틀렸단 말이야. 뭘로 고치라는 거야? 그냥 attribute로 고치는 거죠. to는 살려놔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 바사리가 그녀에게 그녀 덕분으로 돌렸습니다. 뭐를요? 이 conversational portrait의 발전을, 이 초상화의 발전을 누구 덕분이냐면 그녀 덕분으로 돌렸다. 이 번은 별표 중요합니다. 삼 번 내려갑니다. 자, make up하고요. made up of가 있네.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묻는 거죠. 자, 주어는 앞에 who니까 주어가 누구냐면 farmer죠. farmer. 그렇죠? farmer야. make up 뭐지? 구성하다. 자, 어, farmer가 구성하다, farmer를 구성하다. 둘 다. 오케이. 그럼 이제 뒤에 보는 거죠? 뒤에 보니까 the majority, the majority 명사예요. 그죠? majority. 그럼 목적어가 있는 거지? 그럼 능동, 수동. 능동. 오케이. 뭐뭐를 구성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뭐를 구성하다. 능동입니다. 다음 사 번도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여기 주어가 less and less 요놈이 주어네. 오케이. 그러면 이게 사람인지 사물인지 모르겠는데 점점 더 적은 것이, 자, keep는 유지하다죠. 적은 것이 유지하다, 적은 것을 유지하다. 자, 그렇지. 잘 모르겠으면 뒤에 봐야 돼요. 자, 뒤에 보니까 콤마 있으면 여기까지는 끝나고 이 뒤에는 볼 필요 없는 거야. 콤마 나왔으면. 그지? 그러면 여기에 목적어 있니 없니? 목적어가 없어요. 그럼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오케이. is kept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오 번 갑니다. 어, 어디 갔어? 어디로 가버렸네. 어, accomplishing인데요. 잘렸으니까. 오케이. this accomplishing 이렇게 시작하는 거네요. 자, 볼게. 앞에 여기 this accomplishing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이거 무슨 구문이야? 분사 구문이야. 자, 이거 분사 구문이죠.
분사 구문인데 accomplish의 주어가 뭐니 지금? Accomplish의 주어가 뭐야? This잖아. 그죠? 여기 주어가 보통은 없는데 여긴 있는 거죠 지금. 그지? 접속사만 빠진 거고. 그러면 accomplish 뜻이 뭐야? 성취하다. 그럼 이것이 성취하는 거야? 이것을 성취하는 거야? 어? 어 그래. 둘 다 된다 그러면은 어디 봐요? 뒤를 봐야 돼요. 콤마를 넘어가면 안 돼. 그러면 콤마에서 끊어버리니까 목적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면 뭘로 바꿔라? 수동의 피피로 바꿉니다. 이것을 성취하고 나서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자, 이제 나옵니다. consider 나옵니다. consider. consider는 우리가 외웠던 단어인데 consider 언제요? 그렇지. 수동임에도 불구하고 명사가 나오는 게 consider, call, name 이런 것들이 있었지. 그럼 교육, 교육이 간주하다, 교육을 간주하다. 을 간주하다. 근데 여기 수동태여도 뒤에 보면 means라는 명사는 나옵니다. 이렇게. 그죠? consider니까. 그렇지? 이렇게. 수동태지만 뒤에 명사를 가져올 수 있는 거. consider, 아까 있던 name, called. 오형식 이렇게 쓰시면 돼요. 오형식. 에, consider는 자주 이렇게 단어 외우는 거에 많이 나와. 칠 번 갑니다. 칠 번. compare는 비교하다죠. 여기도 마찬가지 분사 구문 같아요. as 이렇게 시작하는 거 보니까. 그러면 주어가 뭐예요? 응? 분사 구문이면 주절의 주어가 이제 그 분사 구문의 주어야. 뭐야? 주어가? teaching이잖아요. 이거 teaching. 여기 주어죠? 그럼 가르치는 거야. 가르치는 것. 가르치는 것이 비교하는 거야? 가르치는 것을 비교하는 거야? 것을 비교해야지. 가르치는 것을 비교해야지. 것이 비교할 수 없죠? 또 모르겠으면 뒤에 보면 되는데 뒤에 보니까 to라는 뭐가 나온 거야? 전치사가 나온 거죠. 그러면 비교되어서 compared 됐죠? 항상 비교가 나오면 대조, 강조도 생각해야 돼요. 그럼 이 문장에서 대조되고 있는 건 뭐예요? 칠 번에서 대조되고 있는 건, 대립되는 거는 뭐하고 뭐? 음. 네, 뭐라고요? 지금 대립되는 게 뭐란 거야? 비교되는 게 뭐야? 비교 대상이. 비교 대상이 대립되는 거야. 뭐랑 뭐랑 대립되는 거야? 그렇죠.
거래. 거래 뭐. 뭐야. teaching 하고요. 여기 practicing 여기 대립되는 거지. 그지? 두 개를 대립시키는 거죠. 자, 팔 번 갑니다. 자, 팔 번도 좀 나오기는 좀 어려운 문제인데 marvel이라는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marvel이 뭐예요? marvel. 동사로 marvel. 자, 놀라게 하다, 놀라다. 뭘까? 자, surprise랑 비교해야 됩니다. surprise, amaze. amaze 뭐지? amaze. 또 밑으로 안 보이나? 응. amaze? 어? 놀라? 놀라다, 놀라게 하다. surprise. 놀라다, 놀라게 하다. 오케이. 자, 얘네 둘은 말이죠. 놀라움 주다 동사야. 놀라게 하다입니다. 둘 다. 놀라게 하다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자동사, 타동사야? 누구를 놀라게 해? 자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 그렇죠. marvel이라는 단어는 말이죠. 놀라게 하다가 아니고요. 놀라다예요. 그렇죠? marvel은 놀라다예요, 그냥. 그러면 놀라다 그러면 자동사야, 타동사야? 이건 자동사예요, 자동사. 그렇죠? 자동사입니다. 자동사입니다. 그럼 자동사는 수동태가 돼요, 안 돼요? 오케이, 수동태를 안 쓰는 거죠. 그러면 답이 뭐야? marveled 이렇게 쓰는 얘기죠. 자, 갑니다. require입니다. require, require. 음, 그죠? 자, require. 자, 수식하는 놈 찾아야 돼요. 수식하는 게 뭐야? 오케이, investment네요. investment 뭐죠? 투자죠. 그 require는 필요로 하다. 그러면 투자가 필요하는 거야? 투자를 필요로 하는 거야? 투자를 필요로 하겠죠. 자, 그 뒤를 보는데 여기서 끊어야죠. 여긴 새로운 동사니까. 여기서 끊을 거면 요 분사 뒤에 명사가 있는 거 없는 거야? 없죠. 그러면 피피를 쓰는 거죠. 이렇게. 그 요구되는 투자의 양은 어마어마하다.
자, 십 번으로 내려갑니다. Perceive는 뭐더라? 인지하다, 인식하다죠. 그러면 주어가 보니까 앞에 man이에요. 그럼 사람이 인지하는 거야? 사람을 인지하는 거야? 둘 다. 오케이. 그럼 뒤에 봐야죠. 뒤에 보니까 to 나옵니다. to 부정사 나왔으니까 답은 perceived, 수동태. 인지됩니다. 생각됩니다. 자, 여기 하나 이제 체크할 거. 해석할 때 be, pp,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가 나온 경우죠. 자, 이런 경우에 요 to부정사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 요거, 요거, 요거 해석할 때 요 앞에 이제 동사가 뭐냐에 따라서 첫 번째, 이 앞에 피피에 걸린 동사가 이게 생각하다, 말하다. 자, 만약에 이런 동사라면 to부정사를 어떻게 하냐면 뭐뭐 라고 이렇게 합니다. 뭐뭐라고, 뭐뭐라고. 여기 또 너무 비치네. 이게 왜 이걸 해서 밑으로 내려온 건가? 자, 다시. 자, 생각하다 말하다일 때는 라고라고 하세요. 자, 위로 올려줄게. 다시. be, pp 플러스 to부정사인데 여기가 여기가 생각하다, 말하다 이러면 to부정사를 뭐뭐라고 합니다. 라고. 근데 여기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동사가 여기 있는 피피가 만약에 ought 동사다. Ought 동사는 외웠죠? 월계 오리털. 오케이, 체크. 어, ought 동사면 여기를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합니다. 뭐뭐 하도록. Ought 동사면. 세 번째. 이게 만약에 지각동사다. 지각동사 뭔지 알죠? 보다, 듣다 할 때. 지각동사면 뒤에 거는 뭐뭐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만약에 이게 사역동사다. 사역동사는 뭐죠? 세 개. 하마레, have, make, let. 오케이, 하마레. 사역동사면 여기 to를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해? 하도. 그건 이제 니네도 조금 생각해야 되는 게 여기 지각동사하고 사역동사는 여기 to가 나와요? 어? 지각동사하고 사역동사 여기 to가 나오나? 지각동사하고 사역동사는 원래 지각동사하고 사역동사는 목적어하고 여기 원형 나오는 거 아니야? 그지? 자, 얘가 수동태가 됐어요. 그럼 목적 앞으로 오지. is, 피피, 지각, 사역의 피피. 그래놓고 여기 원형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to가 와, 원형이 와. 응? 여기 원형이었잖아. 그럼 수동태가 되면 여기 to가 돼요? 어, 그렇지. 여기 수동태가 되면 여기 to가 붙는 거야. 그렇지? 아, 이것도 중요한 거죠. 수동태가 되면 여기 to는 붙는 거예요. 그래서 요 네 가지를 알아야 돼. 그냥 생각하다 말하다 그러면 to가 붙으면 뭐뭐라고, 오토동사 하도록, 지각동사 하는 것을, 사역동사 하도록. 그렇죠? 그러면 to부정사 해석이야. 그러니까 십 번에도 마찬가지죠. 십 번에 이제 해석을 할 때 사람은 그래서 말이죠. 인지, 인지됩니다. 생각한다는 얘기죠. 인지됩니다. To have 뭐뭐라고 가지고 있다고. 오케이? 어, 이렇게 돼. 자, 복습. Were laid네요. 자, 여기 뭘 묻는 거더라? 콩. 자, 콩이죠, 콩. 자, 콩이 몇 개 있어요? 어, 콩이 지금 없지요? 자, 콩이 없어요. 그럼 동사 몇 개 있어야 돼? 한 개 있어야 되죠. 자, 공, 동사 어디 있어요? 동사가 are required 여기 나오네. require 무슨 동사라고? 얼개, 오리, 털. require 무슨 동사라고? ought 동사. 자, 보세요. 여기 ought 동사 나왔으니까 여기 to를 해석 어떻게 하라고? 하도록. 자, 그들은 요구받는다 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오케이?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미 이제 오, 음, 동사는 여기에 나왔으니까요. 뒤에는 동사 나오면 안 되죠. 여기 were 빼야지. 그래서 laid만 쓰는 거죠. laid. laid 이렇게. laid down by society, 사회에 의해서 lay down 이렇게 펼쳐진, 놓여진 규칙들. 자, 여기까지입니다.